자, 계속해서 이게 붉을 적자입니다. 붉을 적 하는 글자입니다. 붉을 적. 붉은색은 적색이라 하죠. 그때의 적자입니다. 이 모양새는 위에가 흑토자가 아니고, 이렇게 쓴 흑토자가 아니고 원래 그림은 큰 대자입니다. 큰 대자는 사람을 그린 글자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이렇게 쓴 글자는 이것은 불입니다. 그러니까 불에 사람을 태우는 형상입니다. 그래서 불에 사람을 태우면 그 색깔이 뿔떠라 해서 불글적 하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미치다 해서 미칠이 그럽니다. 손이 미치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손이 미치다는 건 이르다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를 이 하기도 합니다. 혹은 자, 이 글자 자체는 이것이 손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이것은 짐승의 꼬리입니다. 짐승의 꼬리에 손이 닿다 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손이 닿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미칠 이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원래의 그 각골 문자에서는 이것이 거푸집입니다. 이렇게 생긴 거푸집을 의미합니다. 거푸집에 이렇게 쇳물이 떨어지는 모습을 그린 글자였습니다만은, 자, 설문해자에서 해석하는 바로는 위에 있는 것은 이제 금자다. 이제 금자에다가 흑토자를 합쳐서 흙 속에서 빛이 나는 것이 바로 쇠금이다. 이렇게 설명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자를 쇠금이다 그랬던 겁니다. 어쨌건 쇠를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쇠금 그럽니다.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먹을 식자입니다. 먹을 식 그럽니다. 먹는 것은 밥을 먹는 것이죠. 여기서 보면은, 자, 옛날 모양을 보면은 위에 있는 것은 이것은 밥뚜껑을 의미하고 밑에 있는 것은 밥그릇입니다. 자, 밥에서 김이 올라오는 모습을 그린 글자고 밑에 있는 모습은 이런 식으로 굽이 높은 밥그릇을 의미했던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자는 뚜껑을 덮어 놓았는데 그 김이 나오는 것을 그렸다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자를 먹을 식 그럽니다. 자, 이 모양새는 인쇄체에서 이렇게 쓴 것이고 위, 아래 위 글자는 똑같은 글자입니다. 또 달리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다 같은 글자입니다. 자, 어떤 글자는 여기에다 글자를 쓰고 앞쪽에 써 있는 글자는 다 이런 식으로 써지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입니다. 여자는 향기 향자입니다. 향기다. 향기 향자입니다.
위에는 곡식이라는 의미고 벼화자니까 곡식의 의미를 하는 글자고, 밑에 있는 것은 이것은 솥을 의미하는 글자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솥에다가 쌀을 넣고 밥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밥 냄새의 향기가 가장 좋은 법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먹을 것이 최고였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자를 향기향이라고 읽는 글자입니다. 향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푸를 청자입니다. 푸를 청 그럽니다. 자, 푸르다는 것은 밑에 있는 것이 이것이 붉을 단자입니다. 원래가 붉을 단 했던 글자고, 위에 있는 글자는 붉은 것에서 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붉은 것은 이것은 갱굴 속에서 캐낸 수원을 의미합니다. 수원. 수원을 불에다 태우면은 나오는 것이 푸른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자를 푸를 청하는 글자입니다. 푸를 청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높을 고자입니다. 높다는 뜻입니다. 높을 고 그럽니다. 자, 이 모양은 그림을 그리면은 성을 그린 글자입니다. 성은 이와 같이 망루가 이렇게 있고 그 밑에 있는 것이 이와 같은 성곽입니다. 성이 이렇게 서 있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을 글자로 바꾸니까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되는 겁니다. 모양이 거의 흡사하죠. 이렇게 생기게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성은 높은 것이다 해서 높을 고 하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귀신 귀자입니다. 귀신을 의미합니다. 귀신 귀. 자, 이거는 사람이란 뜻이고, 어떤 귀신의 형상을 가진 이렇게 가면을 쓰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만은, 자, 이것은 다시 설명하면은 귀신은 뿔이 이렇게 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얼굴은 흉측하다는 뜻입니다. 이 바전자의 의미는 흉하다는 뜻입니다. 이건 뿔이 나 있다는 소리고, 귀신은 빨리 오니까 다리가 언발않습니다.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고, 귀신은 또 꼬리가 달려있다. 그래서 귀신 귀 하는 글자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뼈 골자입니다. 뼈, 뼈골 그럽니다. 자, 뼈는 이것이 뼈 형상입니다. 뼈를 그리게 되면은 뼈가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되겠죠. 뼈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뼈는 덮여 있는 겁니다. 이 덮을 멱자기 때문에 덮여 있다. 무엇으로 덮여 있느냐? 이것이 고기입니다.
고기로 덮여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이 뼈골자입니다. 뼈 위에는 뼈가 이제 생긴 모습을 보면 이렇게 생겨 있겠죠. 아래 위로 이렇게 생기게 되는데, 자, 뼈는 이와 같이 살로 덮여 있는 것이죠. 이제 이쪽에는 연골이 있는 부분이고 살로 덮여 있죠. 그것을 그린 형상이 뼈골자입니다. 살로 덮여 있다, 뼈가 이렇게 되어 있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자를 뼈골 하는 글자입니다.